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저는 지금 홍산마늘 쪽 분리된 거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지금 도대체 개수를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나 정확하게 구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지금 이게 작업을 해놓은 마늘인데 몇 킬로 나가나 볼까? 이 전체가 오 킬로그램 이백십, 오 킬로그램 주문하신 분 거를 우리 좋은씨앗 사장님이 작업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일 킬로그램 보이나요? 딱 일 킬로그램. 모두 일 킬로그램에 알맹이가 몇 개 들어가는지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개씩 셀게요. 그러면 오 곱하기 하면 되겠죠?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더 들어가나 잘 보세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여기까지 백 개입니다. 백 개. 오, 많이 들어간 이백 개 넘겠는데? 일단 백 개 셌어요. 다시 셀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자, 이렇게 해서 이백 개, 일 킬로그램에 이백 개 하고 이만큼 남았거든요. 이제 다시 세볼게요. 이백 개. 자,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여기까지 이백오십 개거든요. 이백오십 개하고 이백오십오, 이백오십팔 개, 이백오십팔 개, 이백오십팔 개 들어갑니다. 이백오십팔 개. 그냥 이백오십 개 따지면 될 것 같아요. 혹시나 또 모르니까 최소한을 잡는 게 낫겠죠. 이백오십팔 개 들어갑니다. 일 킬로그램에 이백오십팔 개. 이백오십 개 잡고 내가 만일에 한 접이 필요하다. 아니지. 이백오십 개 심어서 한 접이 나오잖아. 내가 한 접 심을 분량이 필요하다. 그러면 보통 한 접이 오백 개 정도 되거든요. 그럼 이게 이백오십팔 개니까 이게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사면 이십오, 오백 개 한 접이 되겠네. 이 킬로그램면은 한 접이 되겠네요. 한 접. 이백 개면, 이백오십 개면 한 접이에요. 정리해 볼게요. 지금 이게 이백오십팔 개인데 계산하기 쉽게 이백오십 개로 따질게요. 일 킬로그램에 이백오십 개입니다. 그럼 평소에 내가 한 접, 두 접, 세 접 이렇게 접으로 심으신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럼 보통 이게 육종마늘 계통이기 때문에 한 접에서 하나 손실 따지고 보통 한 접을 육백 개로 계산하지 않고 오백 개로 계산합니다. 그럼 이게 오백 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최소한 두 접, 두, 이 킬로그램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이 킬로그램가 한 접을 따지면 되겠네요. 이 킬로그램가 한 접. 좋습니다. 이 킬로그램가 한 접. 그럼 내가 다섯 접이 필요하다. 그럼 십 킬로그램가 있어야 되겠죠? 그럼 내가 일곱 접이 필요하다. 칠이 십사, 십사 킬로그램 필요합니다. 끝. 확실합니다. 끝.